거상이 재미없고 똥게임이라고 하시는 분들, 그냥 다른 게임 가서 현질 안하고 1년만 하고 와보삼. 미친 듯 하류 인생만 살다 오십니다. 다른 게임엔 배지도 없어요. 어느 정도 스펙 도달하는 순간 20년을 해도 안 올라짐. 거상이 돈에 미쳐서 공돌, 공서 들어가는 컨텐츠만 나온다. 3개월에 한 번씩 하는 패치인데 솔직히 3개월 동안 하루에 한두 시간씩만 꾸준히 해도 다음 나오는 컨텐츠 따라갈 수 있음. 그리고 돈이 많이 든다 싶은 거는 진짜 마지막인 거고, 이것도 6개월 이상 지나가면 가격 안정화되는 과정에서 싸지는 경우도 많고, 거상에서 폐사 구간이라는 게 딱 봤을 때 코끼리 뽑는 시기인 것 같은데 현질하면 편해짐. 현질해봐야 다른 게임에 비하면 미미함. 그렇다고 적은 돈은 아님. 거상이란 게임을 가지고 게임성을 논하는 사람들은 그냥 다른 게 맞지 왜 이걸 끝까지 붙잡고 있음. 거상만의 게임성이 있는 거지. 솔직히 말해서 거상은 시간 투자한 만큼 성과가 있는 게임임. 시간도 투자 안하고 돈도 투자 안하고 아무것도 안하면서 무슨 거상이 게임성이 없다, 지금 방향성은 틀리다 그러는지 모르겠음.
게임성 없고 방향성 틀린 거 맞음.
재미없고 똥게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뭐 느끼는 게 다르니까요. 물론 저는 재밌음.
개똥게임이라고 욕하면서 계속하는 사람들도 웃기긴 함.
할 게 없긴 함. 너무 같은 컨텐츠만 내고 있으니까요. 매번 같은 뭐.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